아파트 가격 상위 20%와 하위 20%의 격차를 나타내는 5분위 배율값이 역대 최대를 기록하는 등 서울 내에서도 집값 양극화가 극심한 모습입니다. KB국민은행의 월간주택 시계열에 따르면 지난달 서울 지역 아파트값 5분위 배율은 5.5로 2008년 12월 통계조사 이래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5분위 배율은 주택가격 상위 20% 평균을 하위 20% 평균으로 나눈 값으로 고가주택과 저가주택 간의 가격 격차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서울 아파트 5분위 배율은 지난 2022년 12월 4.5에서 올해 4월 5.0으로 확대된 뒤 지난달에 5.5배로 격차가 커졌습니다. 이 똘똘한 한 채의 선호 현상으로 인기지역 고가 아파트 위주로 가격이 크게 오르면서 고가와 저가 아파트 간의 양극화가 심해진 겁니다. 여기에 최근 주택시장 주도 세력인 40대의 상급지 갈아타기 수요 등으로 서울 주요 지역 신축 아파트 선호 현상도 양극화를 부채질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상급지 아파트일수록 가격 상승폭도 컸습니다. 지난달 서울 아파트 1분위 평균은 4억 9,061만 원, 5분위 평균은 26억 8,774만 원으로 1분위 아파트는 지난 10월보다 0.11% 오른 반면 5분위 아파트는 1.38% 상승했습니다. 내년부터 기준금리 하락이라는 호재가 부동산 시장에 본격적으로 반영되면 상급지역 아파트 가격은 이외 지역과 차이를 더 벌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금리 인하와 더불어 개발 호재까지 맞물린다면 거래 활성화와 가격 상승이 나타나면서 양극화를 심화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뉴스토마토 송정은입니다.